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C, D, E, F의 모든 순서쌍 이거의 개수는, 자, A, B가 이거랑 곱해지면은 12가 된대요. 자연수고요, 전부 다. 그 다음에 A, B, C, D, E, F 중에 적어도 3개는 짝수이다. 그럼 일단 내가 건들 수 있는 첫 번째 식은 가란 말이에요, 가. 그럼 얘가 자연수랬기 때문에 A, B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 몇일까요?
1,
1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홀수, 홀수 발생한 거야. 그럼 C, D, E, F에서 적어도 3개는 짝수여야 되기 때문에 짝짝짝을 깔아놔야 돼요. 자, 일단 A, B가 1이라는 거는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몇이어야 되는 거야? 12여야 되는 건 거죠. 그럼 일단 3개는 짝짝짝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홀, 홀이 발생했으니까. 근데 다 더해서 짝수 나와야 되는 건 거죠. 그럼 짝짝짝 나머지 하나도 뭐 해야 되게?
짝수,
짝수여야 짝수가 가능해져요. 홀수 더하면 홀수가 되니까요. 이거 이해갔어? 자, 그러면은 얘는 중복조합이란 말이에요. 지금 C, D, E, F는 자연수예요. 근데 짝수여야 되는 건 거야. 그럼 내가 음이 아닌 정수를 유도하면 되는 건 거죠. 자, C는 걸 뭐라고 바꿀 수 있는 거냐면 2C-라고 할게요. 여기 0부터 집어넣으려면은 플러스 2부터 플러스 2를 써야 0부터 넣었을 때 짝수가 되는 건 거죠. 그럼 D도 2D-1일 거고 E도 2E-1일 거고 F도 2E-F겠네? 내 말 이해가? 그럼 요 식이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C-D-E F-를 바로 유도하시면요. 일단 첫 번째는 2로 다 묶였겠죠. 이렇게 한번 써봐요. 2로 묶이면은 C-D E- F- 왜냐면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F- 되고 전부 다 2가 더해졌으니까 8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12가 나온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 그럼 10에서 일단 뭐 빼고?
9,
8 빼고 2 나눠주면 얘 몇이 나와야 돼?
2,
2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이거 몇인 거야?
4, H,
자, 얘가 4H이고요. AB가 자연수인데 1이 나오려면은 경우의 수 몇 개밖에 없어요?
1,
한 개밖에 없어요. 1,1. 자, 두 번째 AB가 몇일 때도 있게?
2,
자, AB가 2일 때 있어요. 이때는 경우의 수가 두 개겠죠? 뭐 컴마 뭐랑?
1, 2,
1,2랑 2,1 총 두 개일 건데 여기서 홀수 하나, 홀수 하나, 짝수 하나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C, D, E, F에서는 두 개만 더 짝수가 나오면 돼요. 이 두 개나. 그럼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야랑 야랑 곱하면 12가 나와야 되니까 이게 2라는 거는 얘가 몇이어야 된다는 얘기야?
6,
6이어야 하죠. 근데 적어도 두 개는 짝수여야 되거든요.
근데 봐봐. 이것들은 그 뭐냐, 자연수예요. 자연수. 만약에 짝짝, 홀홀도 가능하고요. 지금 짝수 나왔으니까 짝짝, 짝짝도 가능해요. 근데 짝짝, 짝짝이 되려면은 2, 제일 작은 게 2, 2, 2, 2잖아. 다 더하면 몇이 나와요?
8,
8이잖아요. 그럼 짝짝, 짝짝이 가능하단 거야? 불가능하단 거야? 지금 이 방정식에서는 짝짝, 짝짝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럼 짝수 2개, 홀수 2개인 거죠. 물론 이 숫자는 2, 2, 1, 1일 거고요. 그런 것까지 필요 없고 내가 여기서 바꿔보시면은 얘는 어쨌든 두 개는 내가 짝수 나오고 두 개는 홀수 나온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해가? 그럼 짝수 나올 두 개를 먼저 뽑아주시면은 몇 C 몇인 거야?
2, 4, 4,
4C를 먼저 걸어 놓으시고요. 뒤에다 써놓을게. 여기다 일단 써놓을게. 누가 짝수 짝수 할지 4C를 먼저 뽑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숫자 바꿔야 되죠. 의미한 정수가 발생할 수 있도록. 짝수가 나온 애들은 자, 이것들 중에 하나만 데리고 올게요. 이것들 중에 하나는 누구일 거냐면 2C 다시 야 짝짝 홀홀 나왔다 치자. 2일 거고 D는 2D 다시 2가 됐을 거고 홀홀이 되려면은 뭔 거야? 2E 다시 1이 될 거고 2F 다시 뭔 거야?
1,
옳지, 잘했어. 이게 6이 나와야 돼요. 그럼 4, 5, 6. 그 말은 C 다시 D 다시 E 다시 F 다시가 몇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게?
0,
빵인 거야, 빵. 그러면은 몇 H 몇?
4, H, 0,
옳지, 4H 빵이에요.
0,
그때 4C랑 4H 빵이랑 같이 나오는 건 거죠. 얘는 짝수가 누군지 아직 모르니까요. 그럼 얘는 경우의 수가 몇 개였어? AB가 2인 경우의 수는 두 개였잖아요.
2,
그럼 이거 두 개 곱한 게 일단 두 번째 경우의 수예요. 자, 세 번째 갈게요. 이제 많아 보이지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서 벌써 빵이 발생했기 때문에. AB가 몇일 때도 있어요?
3,
3일 때는 3,1 아니면은 1,3이어야 된단 말이죠. 야, 바뀌어라. 뭐뭐야? 홀?
5,
홀이잖아요. 홀, 홀이라는 거는 자, 일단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가 지금 몇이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얘가 3이면
4,
이게 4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뭐야? 이게 자연수를 했으니까 뭐밖에 안 돼요?
1,
이게 일단 가능하려면 1, 1, 1, 1 말고는 안 돼요. 근데 지금 아예 말이 안 되는 게 홀수, 홀수 나왔잖아. 그럼 여기 적어도 짝수가 3개는 발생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가능해, 불가능해?
안 돼.
아예 가나를 만족할 수가 없는 건 거야. 이해가? 그럼 경우의 수는 이거 두 개 곱한 거랑 이거 두 개 곱한 거를 더하면 끝나는 거죠. 다시 해보시고.